다소 강한 바람에서 보조자의 도움을 받아 이륙하는 모습입니다. 달리다가 뒤로 끌려와서 몸이 일시적으로 뜨더라도 땅에 닿는 순간 계속 중심 유지를 하고 이륙장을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달려주셔야 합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뒤로 끌려왔다가 일시적으로 떠서 가라앉더라도 완전히 이륙장을 벗어난 순간까지는 달려주셔야 합니다. 똑같은 사례로 다른 체험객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사진처럼 몸이 일시적으로 떴다가 가라앉는 순간에 가장 집중을 하시고 몸이 완전히 이륙장을 벗어난 순간까지 중심 유지를 하고 달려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보조자 없이 혼자 이륙하는 경우입니다. 이때도 글라이더의 저항 때문에 일시적으로 달려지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정지 명령이 없으면 완전히 떠오를 때까지 달려주셔야 합니다.